무서워.
어이구, 너무 많이 잘랐다. 어떡해.
와, 엄마 진짜 옛날 옛날 소녀, 옛날 소녀.
옛날 소녀가 뭐야?
예쁘지?
음, 음, 마음에 들어. 야, 우리가 머리가 진짜 길었나 보다.
아, 빨리 좀.
그치?
응? 빨리 좀. 이유빈 일 등. 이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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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서 일 등이야?
아, 일 등 했어, 조이야.
예! 우리가 응원한 것 때문에.
오. 그래도 아빠가 좀 잡아줘야 되나 봐.
너무 급커브는 안 될 거야. 이제 고속이면 될 것 같은데 왠지.
약 칠백 미터 앞 관음 사거리에서 양평 방면.
저게 뭐야?
어디를 구경하고 싶어?
아니, 그게 아니야.
어디로 올라가 볼까? 레몬 케이크래. 이게 유명하대요. 템플빵이야, 빵 이름이. 되게 웃기지?
아, 나 이거
리나 좋아하는 롱롱 소세지 빵이다. 이거 아까 봤지, 우리?
아, 귀엽다.
곰돌이 빵.
엄마, 이게 왜, 왜 이게 있어?
우리가 이평균이래.
빵 포장한 거.
오, 이 맛있는 치즈빵 세 개나 들어있네.
나는 왜 안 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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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한 거다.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얘들아, 리나야, 리나야 인사해줘.
신발 신고 있어야 돼?
밖에를 볼까요? 짜잔. 와, 오빠 봉은사가 보일 줄 알았어.
봉은사비야 우리가.
대박. 음, 그냥
나 봉은사 처음 봤어. 아, 이렇게 생겼구나. view 좋은데? 한강도 보여. 대박. 한강view야, 한강view.
어디?
한강 보여.
어디?
저기 리나야. 저기.
어디?
저기.
어디?
하나, 둘, 셋.
짜잔! 마술.
펼쳐줘 보세요, 커튼. 와. 짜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 건데 깜짝 놀랐어요.
떡볶이 맛. 조이는 마늘빵.
다음 먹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건
음, 정말 떡볶이 맛 너무 맛있다.
왜? 매워 안 매워?
별로 안 매워, 리나 한번 먹어봐.
응? 응. 냉장고 열어봐. 어, 냉장고 열었어?
어때? 매워? 아, 진짜 매워?
차트 튜브가 더 좋아? 아니면 지금 이거 좋아하는 게 더 좋아? 저는 이거예요.
음, 다 좋아.
저는 이거.
아, 조이는 그게 더 좋아요?
이게 더 크죠? 이렇게 하면 이걸 이렇게 뒤로 하면 이게 더 작아요.
음,
다시 왔. 초코우유 하얀 우유가 아니고 초코우유.
<laughs> 어때, 여기 좋아?
아, 응. 엄마 하은이랑 내가 같이 한 거야. 랄랄랄랄랄라.
아, 랄랄랄랄라.
어, 너희도 좀 줘봐. 이거 뭐야?
어, 조이가 방금 흘렸어. 그러니까.
저거 튀김 엄청 아파.
이거 토끼 아니야.
하고 있어. 왕, 왕 있어.
종이가 많아.
왕.
아, 배가 부른지 안 먹네.
조이 이거 사진 찍었지? 기억나지?
어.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쟤 되게 웃기다. 되게 웃기다. 얼굴은 귀엽게 생겼다니까, 진짜. 움직여봐.
저 안에 있나 봐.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저기도 박수 쳐!
사랑하는 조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우, 박수 만세.
맞아.
가까이 가까이.
조이 소원 빌고. 어, 맞아.
어, 다시 생일 축하해, 사랑해.
이뻐. 아이고, 이뻐라.
자, 마스크 쓰자. 엄마 안아도 돼? 아니, 지금 먹어야지.
응, 맞아, 먹을 거야. 어, 이 사람 왜 그렇게 나오는 거야? 어떡해.
맞아.
리나 너 왜 이렇게 이뻐?
맞아, 뛰어내릴 준비.
미안해, 안 돼. 살살. 여기 이제 코바늘이 쫙 끌려있어. 저기 다 보여?
응.
다 코바늘이야. 여기 봐봐, 리나. 안녕. <laughs> 가로수길 오랜만에 오는데 사람이 별로 없다.
가로수길이 뭐야?
여기 길 이름이야.
응, 꽃 예쁘다, 저 꽃.
겨울에 예뻐? 해놨을 텐데 이것도, 그치?
내 얼굴이 왜 분홍색이지?
<laughs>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잠깐만, 이거 팬케이크구나.
응.
이건 치킨 팬케이크.
코를 오른손으로 해야 돼.
약간 좀 어려워.
어색하지?
앨범 좀 치워봐.
<laughs> 안 그래도 치우려고 해.
어이구, 미안. 베이컨 맛있다.
나오는 거 맞아?
응, 이게 나올 것 같아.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봐봐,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해야지. 하나는 리나가 갖고 하나는 엄마가 가지면 되겠다. 아, 예뻐라. 이거 봐.
다른 사진도 찍어. 나 이거.
응. 예쁘게 그림 그려.
나 근데 있잖아.
준비 다 됐어? 엄마가 잘라줄 거야. 그리고 나서 미용실 가서 다듬을 거야.
응.
알지?
<laughs> 엄마 자를 수 있어? 엄마 미용사야?
그냥 이렇게 쏙 자르는 거야. 머리 자르는 소감이 어때요?
좋아요.
아, 진짜?
네.
음, 머리 자르면 어떻게 하게?
응, 응?
머리 자른 머리는 어디로 가게?
기부. 소아암 환자들.
응, 아픈 아이들의 머리카락이 잘 안 자란대. 그래서 음. 가발을 만들어주는 거야. 착한 일 하네, 리나.
<laughs>
최고! 최고! 박수! 엄마가 떨리지만 잘 잘라볼게. 그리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조리퐁을 우유에 말았습니다. 어우, 너무 적다 사실.
응.
십 초만 기다릴게요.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음, 너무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긴장. 난 안 됐어 싶어.
안 돼?
음.
안 돼 쓰고 해볼래?
음.
진짜로? 그래?
수정, 내가 만든 마스크 한 대 있어.
그래, 갖고 와. 굳이 안대를 쓰겠다고 해서 씌웠어요.
<laughs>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 리나야.
엄마, 나 웃, 말하면 자꾸 이게 내려.
응, 가만히 있어봐. 엄마 자를게.
아니, <laughs> 어, 진짜 너무 잘할 수 있는 거야? 무서워. 엄마 왜 이렇게 잘라?
이쪽도 안 보고 있을 거야? 이제 볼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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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듣기 더 싫어.
안 볼 거야?
<laughs>
어이구, 너무 많이 잘랐다. 어떡해. 어떡해, 여기 너무 많이 잘랐다.
왜?
리나야, 일어나봐. 와, 리나야. 축하해. 엄마 차례야, 이제 엄마도 잘라야지.
음, 이게 뭐야?
봐봐. 오!
예쁘다, 리나. 오야, 진짜.
나는 예쁜데 엄마가 이상하면 어떡할까?
응. 엄마 이상하면 어떡하지? 엄마가 이상하지 않게 기도해줘. 에이, 착해. 진짜 기도하네.
<laughs> 어떻게 기도했냐면 하나님 엄마 머리가 잘 자르고 나서 예쁜 머리가 나게 해주세요. 공주처럼 아름다운 머리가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했어.
짱이다. 주세요. 고맙습니다.
브레드 브레드.
이렇게 자릅니다.
네. 아이고.
어머니 자르고 있는데 눈을 감고 있으면 어떡해.
나 자르는 것도 아니야.
짠.
어, 예쁜데?
뭐 예쁜데?
<laughs>
어, 엄마 진짜 예뻐.
우와! 예쁜데?
와, 엄마 진짜 옛날 옛날 소녀 옛날 소녀.
옛날 소녀가 뭐야? 어, 다 잘랐어.
뭐 옛날 소녀.
짜잔! 길게 보자.
진짜 예뻐. 예쁘지?
음, 음. 나 일로 와봐. 야, 우리가 머리가 진짜 길었나 보다.
엄마 빨리 좀 먹.
그치?
응?
조야, 엄마랑 언니 머리 자르니까 어때?
응.
응?
예뻐.
<laughs> 고마워. 나 우리 이제 미용실 가서 머리 다듬으러 가자.
아, 그래.
안 가도 될 것 같아, 그지?
응.
굳이 뭘 갈아? 야, 그러니까 머리도 짧아질까 봐.
다듬으면 막 이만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빨리 먹어.
그럼 가지 마.
음, 이 머리가. 응?
안녕. 벌써 안녕이야? 아, 아침부터 좋은 꽃니가 빠질랑 말랑 빠질랑 말랑. 아버지는 빼면 안 된다. 건들지 말고 그냥 놔두란다. 내 생각엔 금세라도 빠질 것 같아서 혀끝으로 조심스레 쓱쓱 밀어봤더니 툭 하고 떨어지는 아까운 내 치아. 입안이 빈집처럼 탕탕 빈 것 같구나.
음. 안녕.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